자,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 보통 세 권씩 소개했는데 오늘은 요 책, 음, 어린이 독서 스쿨에서 사용하는 책인데 굉장히 중요해서 좀 구체적으로 어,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거의 레포트식으로 이제 총 오 과까지 있는데, 에, 오늘은 일 단원과 이 단원 같이 나누고 또 같이 좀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 장 대멸종이 시작됐다고, 이 장 기후위기가 뭐기에, 그래서 이거는 어린이들을 위한 용도이지만, 음, 뭐 그 외에도 어, 이런 그 이제, 에, 환경에 대한 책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데, 예, 그럼에도 꼭 한번 읽어보고 아이들과 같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 어, 유튜브 같이 하시는 분들도 물론 유튜브 아래에다가 좀 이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써 놓을 거지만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고 어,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어, 서론 작가의 말입니다. 자연이, 자연이 병들면 사람도 병든다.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원인은 동물 서식지의 파괴이고, 동물 몸속에 있던 이 바이러스들이 동물들을 무차별적으로 먹거리를 삼는, 또는, 어, 이 동물들의, 에, 멸종을 부추기는, 어, 인간들에 의해 서식지가 자신들의, 에, 서식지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그 서식지를, 어, 아주 거대하고 다양한 숙주인 칠십팔억 인간의 몸속으로 옮긴 것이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이 자연을 파괴하고 침범한 결과이고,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도 자연의 일부라는 걸 항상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자연이 병들면 사람도 당연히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구와 생명체 모두 건강해야 인간도 건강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쓰레기, 가령 예를 들어서 쓰레기를 투기하는 것은 내 몸에, 내 집에다가 다시 쓰레기를 버리는 거와 동일하다는 거죠. 자, 첫 번째 대멸종인데, 에, 이제 뭐 자연과학적으로 지구의 다섯 번의 대멸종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지구상의 생물 칠십오 퍼센트가 사라지는 경우를 대멸종이라고 하는데, 최근에 대멸종이 예, 그 유명한 공룡이 사라진 육천오백만 년 전, 이제 곧 여섯 번째 대멸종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제가 목사인데 뭐 이런 과학적인 근거, 신앙적으로 뭐 이렇게 그 맞지 않다라고 보시면 안 되고, 어, 저는 지금 이 책을 소개하는 사람으로 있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목사로 보지 마시고 지금은, 어, 이 책을 소개하는, 어, 그런, 음, 사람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번째 대멸종의 원인은 기후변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지구온난화라고 합니다. 지구온난화는 기후 난민과 생태계 파괴를 통해 동식물의 멸종으로 이어집니다. 기후변화라는 중립적 용어보다 현재는 기후위기 또는, 어, 어, 또는 지구가 더워진다라는 말 표현보다 지구가 경각심을 갖도록 뜨거워지고 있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이 기후위기란, 그러니까 기-, 원래 기후가 문명을 탄생시켰습니다. 왜냐하면 기후를 통해 의식주가 다 이제 기후에 따라 다르죠. 그래서 우리도 여름에 이렇게 좀 시원한 옷을 입고 겨울에는 뜨거운 옷을 입듯이 옷이며 집이며 먹거리가 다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기후가 문명이고 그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온실가스를 만드는 화석연료의 발견은 인간에게 이로운 점을 허락했습니다. 근데 지금에 와서는 대멸종의 근거를 만들어내기도 한 것이 바로 이 화석연료의 발견이죠. 그러니까 온실가스라는 것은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인데 이산화탄소, 씨오투, 메탄, 씨에이치포, 아산화질소, 엔투오 등이 있는데 이 가운데 기후위기를 일으키는 가장 큰 주범이 바로 이산화탄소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활동으로 배출되는 전체 온실가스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산화탄소, 메탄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질소는 육에서 십 퍼센트죠. 그러니까 온실효과는 공기 중으로 배출된 온실가스는 지구둘레 일종의 막을 형성해서, 어, 이제 지구에서 발생한 열이나 태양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서 순환을 해야 되는데 그 순환을 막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온실가스의 주범인 화석연료는 석유, 석탄, 천연가스이고 화석연료에서 에너지로 사용하는데 태울 때 뿜어져 나오는 것이 이산화탄소입니다. 메탄은 대개 농업, 축산, 쓰레기 매립 처리 과정에서 나오고 이산 아산화질소는 농업에 사용된 비료 등에서 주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어, 화석연료는 오래전 동식물이 죽어서 지각 변동으로 땅속에 묻힌 뒤 수백만 년에서 수억 년 동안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며 분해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연료죠. 그러므로 화석연료란 자연의 아주 고마운 선물입니다. 적절하게 사용하면 문제는 없었을 것인데 인간의 욕심으로 인한 화석연료를 과도하게 소비하게 되었죠. 화석연료의 과도한 소비는 산업혁명이 그 출발인데 대량 생산을 통해 노동력도 착취했지만 과도한 화석연료는 지구를 병들게 했습니다. 물론 장점도 있습니다. 산업화, 근대화, 경제성장, 개발 등이 그것입니다. 산업혁명 이후 최근까지 세계 인구가 여덟 배 늘어나는 동안에 에너지 소비는 스물여덟 배나 늘어났습니다. 이산화탄소와 메탄 같은 온실가스는 본래부터 지구 대기권에 원래 있었습니다. 그게 어, 전혀 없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이렇게 보온 효과를 해주거든요.
식물이 낮에는 광합성 작용을 통해 산소를 내뿜지만 밤에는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며, 내보내죠. 이러한 자연적 온실효과가 없다면 지구 기온이 엄청나게 낮을 테고, 그런 조건에선 사람이 살 수가 없죠. 자연의 온실가스는 고맙고 소중한 건데 인간의 과도하고 인위적인 배출은 온실가스가 재앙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인간의 산업활동으로 인해 지구는 급속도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산업화 이전 시기 천팔백오십 년과 천구백 년을 비교할 때 지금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지구의 온도는 일 점 공구 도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두 시기에, 짧은 두 시기를 비교했을 때, 산업화 이전과 현재를 비교했을 때 그 사이 일 점 공구 도가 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온도 변화에 걸린 시간은 어림잡아 원래, 어, 어림잡아서 백오십 년 정도인데, 이러한 보고는 아이피씨씨, 즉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의 협의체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공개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비슷한 기간에 기온이 세계 평균보다 두 배나 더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일 점 공구 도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거의 삼 도까지 올라갔다는 거죠. 자, 어, 이 지금 이제 두 배나 올랐는데 우리나라는 세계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급속한 산업화와 경제 성장이 이루었지만 에너지 사용을 다른 나라보다 더 많이 사용한 기후, 어, 악당이라는 오명을 쓰고 있습니다. 그건 좀 나중에 또 더 얘기하겠습니다. 어, 과거 기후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에 의하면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사람들이 농사를 지을 수 있을 정도로 지구 평균 기온이 오르기까지 대략 일만 년에 사, 오 도 상승했는데, 에, 그 일만 년에 오 도 정도 상승했으니까 일 도는 이천 년 걸리는데 지금 백오십 년에 일 점 구 도가 상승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적 온도 상승보다 열네 배 이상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기후 위기가 대멸종으로 가는 것은 바로 이 속도라는 거죠. 일 점 공구 도 오른 것은 지구 평균 상승 온도이고 북극에는 삼, 사 도나 상승했습니다. 그로 인해 해수면 상승. 어, 그런데 여기에 피해자는 누구냐? 이런 이산화탄소를 써보지도 않고 개발도 못한 나라들, 그러니까 자연 친화적 삶을 살았던 많은 후진국이나 섬나라 이런 사람들이 선진국이나 개발도상국에 의해서, 어, 이 가해 국가로 인해서 피해 국가가 된 거죠. 그러면 이제 기후 위기의 tipping point, 즉 결정적 순간, 이거를 회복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언제냐? 어, 그러니까 일 점 오 도라고 합니다. 일 점 오 도.
그 일 점 오 도의 그 연도를, 어, 계산했을 때 이천오십 년이란 이천오십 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요즘에 탄소, 어, 중립, 예, 탄소 제로, 넷 제로에서 이천오십 하는 것이 바로 그, 그 이전에, 어, 이 일 점 오 도가 넘어가기 전에 이걸 줄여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 올라가면은 돌이킬 수 없다는 거예요. 지구는 대멸망으로, 대멸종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 점 오 도 상승하면, 어, 기온이 지금 일 점 공구 도인데 일 점 오 도 상승하면, 어, 식량 위기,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삼천오백만 명이 식량 부족 상태를 겪, 겪을 것이고, 이 도가 오르면 삼억 육천, 삼 도 오르면 십팔억 명이 굶주림에 시달리는 거죠. 우리나라는 더 심각합니다. 현재 우리 식량 자급률이 사십오 점 팔 퍼센트인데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근데 이거는, 어, 요 부분은 사실은, 에, 뭐죠? 그 인간, 사람에게만 향한 거예요. 동물, 가축으로 가축하면은 가-, 자급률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식량난, 식량 안보와 기-, 직결되기 때문에 지금, 어, 우리가 이제 생존 산업인 일 차 산업, 농업, 어업, 산업을, 어, 정말 잘 투자하고 개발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일 점 오 도 상승, 이 밖에 물 부족, 바닷물 수위 상승, 해류 변화 멈춤, 바닷물 성분 변화, 극지방 빙하와 고산지대 만년설이 녹아내리고 전염병이 확산되고 수많은 생물 멸종, 개체수 감소하고 기후 난민 증가 등이 세계 전역에 일어날 것입니다. 지구 평균 온도가 일 점 오 도에서 이 도 오르면 십칠억 명이 폭염으로 고통받고 사억 이천만 명이 더위로 인한 질병에 시달리게 될 것이고, 홍수로 인해 이백칠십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고 이천오십 년까지 굶주림과 영양실조로 생명을 잃거나 위협받는 사람이 팔천만 명이 될 것입니다. 아이피씨씨, 즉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의 협의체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보고서에서 인류가 지금처럼 온실가스를 계속 배출한다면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사십 년 사이 산업화 이후 온도 상승폭이 일 점 오 도를 넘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밝혔습니다. 더 정확하게 이천삼십 년대 중후반이 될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지구의 온도 상승 예상은 해마다 점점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 온도 상승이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삶 전반에서 탄소 중립, 탄소 제로, 넷 제로를 위한 직접적 실천을 지금 해야 합니다. 네, 오늘 이제 여기까지 정리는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삼 과 사 과 이렇게 하고 마지막 오 과까지 좀 갈, 갈 텐데요. 아주 중요한 정보들이 많고 우리가 공부, 반드시 공부해야 될 것이죠. 매우 심각한 상황을 매우 적극적으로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뭐 제가 속한 교회들이 이 공부를 계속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환경에 대한 무식함과 안이한 생각이 바꿔준 환경에 대한 터닝 포인트가 되었고 모두 그래야 합니다. 이 창조세계, 이 피조, 우리의 피조물의 의무이자 책임이죠. 창조세계를 유지 보존하는 것이. 또한 우리의 자녀, 우리 아이들이 아름다운 곳에서, 어, 맑은 곳에 청정지역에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 그런 어, 삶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어, 또 이 공부를 통해서 같이 세워갔으면 좋겠고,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